아,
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미리 받으신 소피켓이 정면을 향해 보이도록, 그리고 위아래가 바뀌어서 들려있지 않도록 바로잡아 주시고요. 문구가 골고루 표현될 수 있도록 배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소피켓이 흰 면도 있고 검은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밖에 보일 때 고르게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의회 대변인 최선 의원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지금부터 지난 십삼 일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의 저장 탱크에 보관 중인 방사성 물질 오염수 해양 방출 결정을 규탄하는 집회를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오른쪽에 있는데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시간 관계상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규탄대회 관련하여 황인구 의원님 대표 발의, 서울시의원 전체 백십 명 공동 발의로 이번 제삼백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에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방류 결정 규탄 및 철회 촉구 결의안이 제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서울시의회 김인호 의장님께서 서울시의회를 대표하여 이번 결의대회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김인호입니다. 아, 우리 서울시의회 의원 어, 전원은 일본 정부의 결정에 대해 즉각 철회를 요청하고 서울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오염수를 해양으로 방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엔 인권 전문가들은 백만 톤의 오염수를 해양 환경에 방류할 경우 해양 식물과 물고기 그리고 인류에게 큰 위험을 끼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를 포함해 주변 국가와는 충분한 협의 없이 이루어진 일방적인 결정이지만 일본 정부는 국제사회의 경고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편의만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울 시민을 포함해 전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한치의 양보 없이 한치의 물러섬 없이 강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앞으로 일본산 수산물 수입 금지 조치를 확대를 비롯해 우리 정부 조속하고 힘있는 대응을 촉구해 나갑시다. 백열 명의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참석하신 의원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회 김기덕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김광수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상호 대표의원과 소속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민의힘 김진수 대표님과 소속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민생당 김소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의당 권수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방류 결정 규탄 및 철회 촉구 결의안 낭독이 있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더불어민주당 이상훈 의원님, 자유한국당 성중기 의원님, 민, 네, 국민의힘 죄송합니다. 성중기 의원님, 민생당 김소영 의원님, 정의당 권수정 의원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결의문 낭독 후 구호가 선창되면 마지막 문구인 촉구한다를 힘차게 세 번씩 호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방류 결정 규탄과 철회 촉구 결의안. 이천십사 년 사월 십삼 일 일본 정부는 이천십일 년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로 생성된 방사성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는 내용의 후쿠시마 제일 원전 다핵종 제거 설비 등 처리수 처분에 관한 기본 방침을 발표했다. 방침은 약 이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부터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 본거 등의 근거를 두고 거의 모든 핵종을 최대한 제거하고 삼중수소 농도를 국가 규제 기준의 백 배 이상으로 희석한 처리수를 해양으로 배출하겠다고 밝히고 있다. 일본 정부는 주 대한민국 일본부 특명전권대사 명의 성명을 통해 한국을 포함한 주변국의 해양 환경이나 수산물의 안정성에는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임을 강조하고 환경 영향에 관한 정보를 수시로 공표하여 투명성 제고를 위해 노력하고 과학적 근거에 입각한 철저한 정보 공개를 통해 한국 국민 여러분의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그러나 일본의 이번 결정은 주변 국가 및 이해 당사자들과의 충분한 협의와 이해 없이 이뤄진 것은 물론이고 오염수 해양 방출의 안전성 확보 역시 불확실하다는 점에서 부적절하고 재검토되어야 한다. 우선 일본뿐만 아니라 주변 국가의 안전과 해양 환경에 지대한 위험과 영향을 미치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내부에서조차 의견 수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
올해 일월 발표된 아사히 신문 여론조사 결과 응답자의 오십오 퍼센트가 오염수 해양 방류에 반대했고 정부가 주요 정책 결정 시 국민 의견을 수렴하는 퍼블릭 코멘트의 방류 결정과 관련해 제시된 사천십일 건의 의견 중 오염수 방류를 반대 의견이 다수를 차지한 바 있다. 국제사회의 우려 역시 논의조차 제대로 되지 않았다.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 특별보고관은 일본 정부의 오염수 처분과 관련한 주민의 권리를 존중해야 한다는 내용의 권고를 전달했고, 그린피스를 비롯한 국제환경단체 역시 아시아 태평양 지역 거주자의 인권 침해 및 유엔 해양법상 위반 등의 이유를 들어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다.
우리 정부와 국회, 지방의회, 시민사회단체를 비롯한 각계에서 외교부 성명과 세계보건기구 서태평양 지역총회 결의안 이송, 성명서 발표 등을 통해 오염수 방류에 대한 의견을 표명했으나 무시되었다. 오염수에 포함된 방사성 핵종을 제기할 수 있다는 에이엘피에스의 효과에 대한 의문도 여전히 상존하고 있다. 이번 해양 방출의 핵심은 오염수를 에이엘피에스를 통해 처리, 삼중수소를 제외한 대부분의 핵종을 제거함으로써 환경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최소화함에 있다. 그러나 도쿄전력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을 기준으로 에이엘피에스를 거친 저장 오염수 백십만 톤 중 칠십이 퍼센트가 여전히 정부가 정한 방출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나 설비 자체에 대한 의문이 여전히 남아있다.
오염수에 포함된 삼중수소 농도를 더블유에이치오가 정한 식수 기준의 칠분의 일 수준으로 희석한 후 배출하겠다는 주장 역시 배출되는 삼중수소의 총량은 희석 방법이나 수준과 관계없이 동일하다는 문제가 지적될 수 있다. 후쿠시마 오염수가 우리 해역에 영향을 미치는 시기와 영향에 대한 여러 연구를 제시하지 않더라도 온화한 기후의 유지와 식량, 에너지 공급, 지구 생명체 탄생의 요람으로 바다는 인류에게 매우 중요한 자산이라는 점에서 우리는 더욱 큰 관심을 가져야 한다.
예, 서울시의회는
서울시민의 건강권을 사수하고 미래 세대에게 지속 가능한 내일을 물려주어야 하는 책무를 준수하며 수산물의 도소매업 등을 통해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시민의 우려를 조기에 해소할 수 있도록
이번 오염수 방류에 대한 반대 입장을 표명함과 동시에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서울특별시의회는 일본의 방, 방사능 오염수 바다 방류 결정을 강력히 규탄하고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제일 원전 다핵종 재개, 제거 설비 등 처리수 처분에 관한 기본 방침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둘, 서울특별시의회는 일본 정부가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한 해양 생태계의 보존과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자국의 역할에 대해 분명히 인식하고 방사능 오염수의 투명한 관리와 합리적 처리 방안을 강구할, 강구할 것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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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구한다!
셋, 서울시 특별시의회는 대한민국 정부가 일본산 수산물 수입 검역 관리 및 확대, 국내 해역을 대상으로 한 방사능 유입 검사 강화 등 국민의 생명과 환경권을 보호할 수 있는 다각적 조치의 시행을 촉구한다.
넷, 서울특별시의회는 대한민국 정부가 추진하는 국제해양법 재판소 제소 및 국제원자력기구 등 국제기구를 통한 객관적 검증 요구 추진을 적극 지지하고 중국과 러시아와 같은 인접국가를 포함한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공동 대응을 강화할 것을 촉구한다.
이천일 년 사월 십구일 서울특별시의회 의원 일동.
네, 이상으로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방류 결정 규탄 및 철회 촉구 결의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모두.